자, 오늘은 삼각비에 대해서 배울 거야. 삼각비. 그러니까 이게 수학이라는 게 정확하게 정의부터 아는 게 중요하거든. 삼각비가 뭐니? 라고 물으면 대답 못하는 친구가 진짜 많아. 그게 뭐냐면 이건 암기예요. 두 변의 길이비. 이제 중학교에서는 직각삼각형에서 두 변의 길이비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좋아. 자, 그럼 여러분들이 직각삼각형을 그려야 되겠지, 그지? 이렇게. 자, 일단 여러분들이 초보자 때는 관심 있는 각도, 관심 있는 각도에 대해서 좌측 하단에다가 이렇게 고정을 시켜놓고 여기다가 적으면 돼. 얘를 빗변, 얘를 밑변, 얘를 코사인, 아 미안, 미안, 얘를 높이. 이렇게 해주실 수가 있겠지, 그지? 자, 그러면은 좌측 하단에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각 세타를 놓고 난 여기다가 직각을 박으신 상태에서 그대로 여러분들이 알파벳을 떠올리면 돼. 그래서 첫 번째가 뭐냐면 요거예요. 요로. 이거 C죠, C. 자, 출발점이 분모, 도착점이 분자가 된다라는 걸 알고 계셔야 돼. 자, 그러면은 선생님, 그걸 우리는 뭐라 부르냐면 코사인 세타라고 부르고 얘를 빗변분의 밑변이다. 이렇게 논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얘들아? 자, 만약에 선생님 요렇게 하게 되면요, 출발역이 도착역이니까 그걸 우리는 이제 얘 대문자 S라고 하거든. 얘를 사인 세타라고 그래. 사인 세타는 뭐가 되냐면 빗변분의 높이. 이렇게 세팅할 수가 있겠지, 그지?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요거예요, 요거. 자, small t. Small t 출발점 여기, 도착점 여기니까 얘를 우리는 탄젠트라고 부르고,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지. 따라와. 자, 근데 여기서 잘 보시면 이게 밑변분의 높이는 결국은 가로분의 세로잖아요. 그죠? 여러분 중학교 때 배웠던 거 기억나니? 가로분의 세로, 가로분의 세로는 떠올라야 되는 게 뭔가? 그지? 뭐냐? 기울기. 그지? 기울기가 떠올라야 되겠다. 아, 그러니까 탄젠트라는 친구는 기울기랑 완전 순도 백 퍼센트 똑같은 개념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자, 근데 여기까지만 하면 조금 부족하고 조금 더 들어갈게요. 이게 뭐냐면, 자, 여러분들 문제를 풀다 보면 밑변이 여러분들을 골치 먹일 때가 있어. 밑변만 구하면 게임이 끝나는 문제인데 밑변이 안 나와. 자, 그러면 꼭 떠올라야 되는 게 뭐냐면 밑변이 안 떠올라요? 코사인이 떠올라야 돼요. 다시 밑변을 모르겠어? 코사인. 높이를 모르겠어? 사인. 왜 그런 거냐? 자, 어차피 밑변, 밑변, 높이, 빗변 모두 길이기 때문에 양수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곱하거나 나눠도 상관이 없어. 그래서 여기서 내가 양변에다가 빗변을 곱하시게 되면 밑변이라는 친구는 빗변 곱하기 코사인 세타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빗변의 길이와 그놈의 코사인 값을 알고 있으면은 밑변을 정확하게 구할 수 있다는 거야. 무슨 말 얘기니? 예를 들어서 내가 높이가 궁금해. 높이만 알면 게임이 끝나는데 높이를 몰라서 힘들어. 그런 경우는 양변에다 빗변을 곱한 값, 즉 빗변 곱하기 사인 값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은 높이를 우리가 간접적으로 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 알겠니? 그래서 내가 밑변을 모르면 코사인, 높이를 모르면 사인이 떠올라야 되는 거고, 그죠? 기울기는 사실상 탄젠트랑 완벽하게 같다. 순도 백 퍼센트다 봐주시면 되겠고, 요건 뭐 순도로 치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같은 거지, 그지? 왜냐면 빗변이 개입해야지 같아지는 거니까. 여기까지 괜찮니, 얘들아? 그럼 이제 여러분들 이런 질문할 수가 있어. 선생님, 두 변의 길이 비니까 분자 분모를 순서를 바꾸게 되면은 의미가 달라지잖아요. 맞아요. 정확해요. 달라지게 돼요. 여러분들이 만약 얘네 둘을 바꾸게 되면은 밑변분의 빗변, 즉 얘의 역수가 되겠죠. 요건 나중에 이제 미적분에서 고삼 때 얘를 코사인의 역수다, 얘를 시컨트 세타 이런 식으로 배우게 됩니다. 요것도 높이랑 빗변을 바꾸신 것도 있겠죠. 그럼 얘는 사인의 역수가 될 텐데 그걸 우리는 코시컨트 세타라 얘기하고, 그죠? 반대로 탄젠트를 역수로 취하게 되면 얘를 코탄젠트라고 하는데 총 그래서 여섯 개가 존재하겠지. 근데 그 여섯 개가 여러분들이 나중에는 어, 고삼 때 이제 채, 추가로 세 개를 배우게 되는 거고, 지금은 일단은 요 세 개에 대해서만 정확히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거야. 괜찮지 얘들아? 자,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정의니까 외우는 거고, 그죠? 정의니까 외우는 거고, 자, 여기서 조금 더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 좀 알아야 되는 게 있어. 그게 뭐냐면 삼각비라는 건요, 닮았을 때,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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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각비는 뭐? 닮았을 때, 아, 닮았을 때, 닮았을 때 똑같다라는 거야. 아, 이게 뭔 소리냐? 자, 잠깐만 좀 한번 느낌 한번 잡아볼까? 자, 만약에 직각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삼, 사, 오 이렇게 한번 예상 한번 해봐. 그럼 내가 여기를 관심각 세타라고 표현을 해볼게요. 괜찮니 얘들아? 요걸 두 배를 키웠어. 촥, 촥, 촥. 두 배를 키우시게 되면 십, 육, 팔 이렇게 되고, 자, 여기다 내가 세타를 쓰는 이유가 뭐냐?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우죠. 에스에스에스 닮음이에요. 합동이 아니고 닮음입니다. 왜냐면 길이비가 똑같이 두 배, 두 배, 두 배 되기 때문에 얘는 에스에스에스 닮음이 되면서 대응각인 여기와 여기가 세타로 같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도 설명이 돼야 돼. 됐니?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왼쪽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구해보고 오른쪽도 한번 똑같이 한번 구해볼 거야. 그럼 값이 어떻게 나오겠니? 라고 묻는다라면, 자, 따라와봐요. 코사인은 요렇게 그리니까 오분의 삼. 그지? 사인은 요렇게 그리니까 오분의 사. 맞아, 형냐들? 그 다음에 탄젠트는 요거분의 오. 그러니까 삼분의 사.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지? 근데 두 배를 키운 닮은 도형에서도 똑같이 나온다? 봐봐. 코사인 세타는 이거분의 이거. 아, 미안. 요거분의 요거. 십분의 이.
약분하면 오분의 삼. 따라와. 자, 사인 세타는 십분의 팔. 약분하면 오분의 사. 그지? 탄젠 세타 표현하면 육분의 팔. 나누면 삼분의 사. 이렇게 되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 꼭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넘어갈 때 이로 나누는 거 보여요, 형제들? 이 이가 의미하는 게 뭔지를 알아야 돼요. 보시면 얘를 여러분들이 곱하기 이 했을 때 같아지는 거니까 사실상 닮은 비가 일 대 이가 되지. 맞아? 여기서 뻥튀기 되는 이만큼, 닮은 비만큼 나눠줘야지 원래가 복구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약분하게 돼서 결과가 같은 겁니다. 따라하니 얘들아? 그래서 닮은 삼각형에서는 삼각비가 똑같다라는 거를 머릿속에 꼭 알고 있어야 돼. 근데 이거 보고 아 이거 뭐, 뭐 대단한 거예요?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심화 문제 풀 때 이런 거 몰라가지고 틀리는 게 되게 많단 말이야. 부정한 친구들 위해서 내가 한번 예를 한번 갖고 와볼게요. 자, 예를 한번 갖고 와볼게. 어떤 예냐? 자, 이제 뜨끔뜨끔한 친구도 있을지도 몰라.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내가 요런 걸 하나 갖고 와봤어요. 자, 그게 뭐냐? 이런 거, 이런 거. 샥, 샥, 샥. 직각. 직각. 따라왔니? 자, 여기서 내가 여기를 세타라고 한번 해볼게요, 형제들. 자, 여기 길이가 만약에 오야. 여기가 만약에 삼이야. 여기가 만약에 사야. 따라와, 얘들아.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걸 만약에, 아, 오, 삼, 사 하지 말까요? 아, 이렇게 하지 말고, 요, 요 바꾸자. 자, 여기 이렇게 하자. 이게 낫겠다. 자, 여기 내가 만약에 오라고 했어. 따라와. 여기 내가 삼이라고 했어. 여기 내가 사라고 했어. 따라와요. 자, 그랬을 때 내가 이 세타를 여기가 아니고 여기라고 해볼게. 따라왔니? 그랬을 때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 쌤, 요거 한번 구해봐. 코사인 세타를 한번 구해봐라. 이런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따라와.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세 개의 직각삼각형이 보일 거야. 왼쪽, 오른쪽, 전체. 얘네가 모두 닮았다라는 겁니다. 아, 왜요? 선생님, 제가 여기 만약에 별이라고 놓으면은 별 더하기 세타가 구십 도가 되기 때문에 여기도 구십 도가 되면서 여기가 반드시 세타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겠지. 맞아? 그럼 여기는 뭐가 되니, 형제들? 그치, 별이 되겠죠? 세 개의 직각삼각형 모두 닮았기 때문에 세타가 설사 여기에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요걸 가지고 그냥 구하는 거랑 결과가 똑같다라는 거 알아야 되겠죠? 그럼 요거 돌려볼까요? 좌측 하단에다가 세타를 놓고 직각. 여기가 오, 여기가 사, 여기가 삼이 될 테니까 코사인은 이렇게 되겠다. 즉 오분의 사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세타 잡아놓으면 맨날 여기서 구하려고 노력한단 말이야. 그지? 그게 아니고 닮은 도형이 있으면 다른 도형에서 구하더라도 결과가 같다라는 걸 이해하시는 게 너무 중요하겠다. 오늘은 삼각비의 정의와 그리고 닮은 삼각형에서 왜 삼각비가 같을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할 테니까 여러분들 어, 공부 열심히 하시고 제대로 하는 게 중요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Adiós.